야, 놓치면 안 되지. 놓치면 안 되지. 이걸로 빼야 돼. 여기를 잡아. 여기 잡고 빼. 요걸 잡고 빼. 응. 형아랑 갔다 와, 도담아. 내려와. 형아랑 뛰어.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도담아. 갔다 와, 도담아. 형아랑 갔다 와. 가자고 해봐. 그쪽으로 가자고 해봐.
침착하게, 침착하게. 힘 빼고, 힘 빼고.
너 뭐 먹어? 너 뭐 먹어?
아, 골!
형아랑 저기 갔다 와, 도담아. 산책 시켜준대, 형아가. 같이 가도 돼. 갔다 와. 형한테 가봐. 옳지. 너 형아랑 갔다 와. 형아랑 갔다 와. 가자, 그러고 봐. 가자, 그래. 도담아, 가자. 그렇게 해봐.
자.
갔다 와, 도담. 뛰어. 갔다 와. 얼른 갔다 와. 가자. 도담아, 갔다 와. 갔다 와. 안 가네. <laughs> 왜 형아랑 갔다 오라니까. 형은 다리 아파갖고 못 간단 말이야. 그럼 산책 어떡하려고 그래. 영아 이제 다리 아파갖고 한동안 산책 못 갈 것 같은데 어떡하냐? 응? 어떡하려고.